자, 이번에는 네 번째 법인 관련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기존의 법인이시거나 개인사업자 법인 전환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 카드를 가지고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상당히 큰 보험료가 나오게 돼 있고요. 사장님이나 임원이 여러 명이라면 CEO플랜도 여러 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카드를 설명할 테니까 잘 보십시오. 자, 사장님, 주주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어요? 상근 임원은요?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. 여기에 CEO플랜에, 법인의 CEO플랜의 대상은 꼭 주주 임원이 아니어도 돼요. 회사에서 월급쟁이 임원으로 해 놓으신 분들도 CEO플랜 대상이 되니까 그런 분들을 먼저 파악하는 거예요. 그리고 주총이나 정관 위임 규정은요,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왠지 전문가 같지 않아요? 정관 이런 거 어려워하지 마세요. 우리들 모임도 정관이 있잖아요. 그리고 뭔 일 생기면 손 들고 밴드에서 투표해서 그 결정사항을 정관 밑에 달잖아요. 그게 의사록이에요. 그 밴드 투표한 게 주총인 거야. 그래서 정관이 점점 규정이 늘어나는 것이죠. 법인은 똑같아요. 주주들이 여러 명이니까 그 주주들이 회의에서 과반 이상이면 결정해서 그걸 의결권으로 붙이고 하잖아요. 그죠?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임원의 상여금 지급 규정 이런 것들을 해 놓으셨느냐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법인을 이해하시는 거예요. 핵심은 뭐냐면 임원들의 퇴직금 지급 규정, 나라에서 2배수까지 인정했잖아요. 그 퇴직금 지급 규정 2배수가 되어 있느냐, 또는 위로금 지급 규정이 되어 있느냐. 왜 위로금이냐? 임원들은 근로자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회사 주인이니까, 경영자니까 산재에서 안 해주거든요. 그럼 이 사람들이 잘못됐을 때 누가 보상해야 돼? 회사 돈으로 해야 돼. 그러면 회사 돈으로 해주다 보면 만약에 회사에 여윳돈이 없다, 안 해줄 건가요? 그리고 보상을 크게 해주고 회사가 잘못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므로 법인에 정말 필요한 보험이 되는 것이 CEO 보장보험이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가업승계를 고민하자고 얘기하셔야겠죠. 그래서 개인사업자, 법인사업자, 내가 이것을 법인으로 가야 돼 말아야 돼 하는 사람들을 상담할 수 있는 이런 상담카드예요. 개인사업자는 최대 45% 세율이지만 법인은 1, 20%대다. 그리고 CEO 급여가 개인은 경비 처리 안 되지만 법인은 경비 처리 된다. 그 대신 개인사업자는 자금을 자유롭게 쓸 수 있지만 법인은 자유롭게 쓸 수 없다라는 단점이 있다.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핵심은 이겁니다. 자, 정관에 임원들을 위한 유족보상금, 산재 미대상자인 임원들, 이분들을 위한 보상 규정이 되어 있느냐. 두 번째는 퇴직금 2배수 안 돼 있으면 빨리 넣어놔라. 근데 그렇게 넣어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회사에 돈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 그것을 간단하게 CEO 플랜으로 준비를 해라 해서 CEO의 법인 준비, 장단점 체크 및 정관 변경을 가볍게 가서 어프로치를 하는 거죠. 그리고 구체적으로 들어온다면 이제 전문가를 연결하시면 되겠죠. 이 법인카드는요, CEO나 임원들의 보장을 위해서 시작을 하지만 이분들의 퇴직금 재원으로도 마련을 해야 된다면 월납 몇백만 원 또 몇천만 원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보장보험료 상당액이 또 비용 처리도 되니까 아주 좋은 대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회사가 1인당 만약에 3억을 주겠다 사고 났을 때 이렇게 해놓고 아무런 대안을 갖추지 않는다면 그러면 회사 돈으로 하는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런데 이 보험을 해놓으면 이 회사에서 3억이라는 보험금이 나오게 되잖아요. 그거 가지고 처리한다면 이거보다 깔끔한 방법이 없겠죠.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 법인시장 두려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가서 대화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이끌 수 있습니다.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CEO 살리고 경제 살리고 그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멋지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